여기가 왕고개 어린이집입니다. 자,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할 때 어린이 보호구역 지정 원칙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 교문이라고 하죠. 출입구. 출입구에 연결된 도로 앞에 그 도로에 교차로까지가 어린이 보호구역으로 지역이, 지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어린이집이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어린이집 진출입로 바로 입구이기 때문에 이 입구에서부터 연결된 이 도로 있죠. 이 도로의 좌우 여기서 만나는 저 삼거리가 바로 어린이 보호구역이 끝나는 지점이 되는 겁니다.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그런데 신기하게 이렇게 어린이집 여기가 입구인데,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콘크리트 구조물로 되어 있는 이 부분은 여기가 왕고개 어린이집 부지입니다. 여기가 진출입로라고 자기들은 말하지만 이게 도로가 아니라 이 어린이집의 부지이고, 부지를 통과하는 자기 땅 안에 있는 그냥 길입니다. 예를 들어서 큰 저택이 있어요. 그 대지가 예를 들어서 천 평방미터다. 그러면 그 안에 집을 지었을 때 그 집에 들어가려면은 뭐 하늘로 날아가서 그 집으로 들어가진 않잖아요. 도로에 연결된 부지 끝선으로부터 이제 이 차가 들어가든 사람이 들어가든 도로가, 도로 형식이니까 어쨌든 들어갈 수 있는 어떤 길이 있습니다. 뭐 꼭 길이 아니라 대지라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것을 마치 도로라고 표시를 하는, 그러니까 도로라고 표현하는 것 자체가 이 사람들이 굉장히 뭔가 잘 모르고 있는 것이다. 근데 어린이 보호구역을 저 앞에서부터 이쪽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 이 큰 도로를 설정을 했어요. 그러니까 어린이 보호구역을 잘못 설정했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여기가 도로이고 여기는 왕고개 어린이집 부지입니다. 이 전체 저 앞에서부터 저 어린이집 지어진 곳까지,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저 풀밭은 다른 사람 소유인 것 같은데 어쨌든 여기 있는 공간은 이 어린이집 부지다라는 것은 변명의 여지가 없는 확실한 명백한 사실입니다. 여기가 길처럼 보이지만 길이 아니라 여기는 이 대지인 것이죠. 대지. 대지를 도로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것은 헛소리입니다. 이건 절대 도로가 아닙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어떤 대지 천 평방미터가 있다. 그 대지의 안쪽에 깊숙한 곳에 예를 들어서 길이가 백 미터인데 약 구십 미터 지점에다가 건물을 지었어요. 그러면은 팔십 미터까지는 어떻게 날아가야 됩니까? 날아가지 않죠. 그 안에 자기가 주차장으로 쓰든 뭐 대지로 쓰든 어떤 용도로 쓰든 그것은 상관하지 않습니다. 거기까지 들어가려면 어쨌든 도로가 포-, 포장이든 비포장이든 그 가로질러서 집까지 가야 되거든요. 그러면 그 가는 곳을 내가 포장했다 해가지고 도로가 되는 게 아닙니다. 그냥 대지인 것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왕고개 어린이집 대지입니다. 그런데 여기가 이제 어린이집 경계가 돼버리면은 저 오른쪽에 있는 그 주유소하고 거리를 잴 때 이 대지 경계선인 바로 여기서부터 이 저 주유소까지의 거리를 재야 되거든요. 주유소도 주유소 건물을 재는 게 아니라 주유소가 사용하고 있는 저 공간 자체를 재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보시면은 이 주유소를 진출입할 때 사용하는 진출입로가 있습니다. 이 주유소 설치 규정이나 이 도로법 등등을 보면은 주유소를 설치할 때는 반드시 진출입로를 만들어야 되고, 진출입로가 없는 경우에는 이 도로 점용 허가를 받아 가지고 사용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런 공간이 없으면 땅을 매입해서 주유소 그 운영주가 땅을 매입을 하든 이 도로를 점용해서 사용하든 이렇게 해야 하는데, 여기도 지금 진입로를 표시를 했습니다. 분명히 진입로가 있고 반대로 에, 출입, 그러니까 나가는 쪽 출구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노면에가. 그러면 실제 거리를 잰다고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재야 되는 겁니다. 주유소의 부지는 저기서까지이고 어린이집의 부지는 여기 있는 콘크리트 이 구조물, 이 여기서부터가 어린이집 부지 경계가 되는 겁니다. 근데 진도군에서는 어이없게도 저 건물하고 이 주유소하고 거리를 재가지고 예, 오십 미터가 넘는다고 계속 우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찍는 게 아니에요. 그 여기가 지금 현재 이렇게 왕고개 모텔까지 있는데, 왕고개 모텔이 있는 것은 일반적으로 학교 같으면은 학교 인근에 설치할 수 없는 시설이 됩니다. 그래서 학교면 설치 못하는데 이렇게 어린이집이라고 해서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어린이 보호구역 설정이 자체가 잘못됐다. 여기가 만약에 그 어린이집 진출입로를 하면은 진출입로가 접하는 도로에 좌우측 도로의 교차로까지가 어린이 보호구역이 된다. 그러니까 실제로 어린이, 어린이 보호구역은 여기가 어린이 보호구역이어야 되는데 저 앞에 쓸데없는 큰 도로를 어린이 보호구로 지정을 해가지고 많은 차량들이 굉장히 불편을 겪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 어린이집은 놀이시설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어린이 놀이터가 있는 그런 어린이집이고, 이 놀이터라든가 그 전용 주차 공간이 있는 그런 어린이집은 반드시 부시, 부지 경계선을 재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라는 어린이집 설치 기준을 위반했다라는 것을 다시 말씀드립니다. 학교 같은 경우에는 학교 정화구역을 해가지고 그 이런 모텔이나 이런 것들, 아니면 뭐 노래방이나 이런 것들을 주점이라든가 이런 시설들을 설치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여기는 지금 영유아 복지시설, 어린이집이기 때문에 교육기관이 아니기 때문에 저런 모텔이 옆에 있어도 아무런 제재도 받지 않고 이렇게 운영이 되고 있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위험시설로부터 오십 미터 거리를 위반했다라는 것을 저는 계속 강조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여기가 어린이집이고 요 앞이 이 어린이집 부지 경계선입니다. 그리고 바로 저게 주유소이고, 아까 보셨다시피 노면에가 진출입로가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건 역시 마찬가지로 주유소를 이용하기 위한 주유소의 부대시설로서 그 부지 경계선 질 때는 어떤 시설이나 장소를 말하는 것이지 시설을 말하는 게 아니다라는 그 정의가 있습니다. 자관 어린이 설치 기준을 위반해 놓고 뭐 이렇게 담장을 설치했다, 담 또는 벽이 있는 경우에도 최단거리를 잰다는 원칙을 위반하고, 처음에는 저 담을 재고 여기서 담부터 저기 있는 저 주유기까지 오십 미터가 넘는다고 주장하더니 지금은 이제 담도 무시하고 건물하고 주유기하고 이 사이가 오십 미터가 넘기 때문에 위반 아니다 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계속 주장하지만 어린이집의 이 부지 경계선은 바로 이 지점이 여기다 라고 다시 말씀드립니다. 이 부분이 어린이집 부지 경계선입니다. 저 담장이 아닙니다. 근데 진도군은 저 꼭 담장부터 재는데 매우 잘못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